안 오기로 마음 먹었나 보다. 예, 이리로 오세요. 이리로 오세요. 같이. 예, 옆에서요. 우리 서정선 집사님 할아버지이고 최영숙 집사님 할머니입니다. 그래서 우리 서동균 아빠 김고은 이제 엄마. 제가 이렇게 쭉 자료를 보니까 2018년도에 지금 5년 됐잖아요. 그때 5명 아기에게 유아 세례를 주고 처음이에요. 5년 만에. 이런 정도로 이제 세대가 그렇게 되었다는 얘기예요, 지금. 그런 부분을 염두에 두시고, 예, 우리 함께, 예, 앞에 보고 질문에 믿으면 아멘, 안 믿으면 저 안 믿어요, 이렇게 대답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예, 질문, 예, 조용히 아까, 예, 알죠? 예, 예, 첫째, 예, 천지를 할머니 할아버지도 믿으시면 아멘, 엄마 아빠도. 천지를 창조하신 살아계시고 참되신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네. 두 번째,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오류가 없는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습니까? 예. 세 번째, 부모도 어린아이도 전적으로 타락한 죄인이며 성령님에 의하여서 영혼이 살아나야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진리를 믿습니까? 예. 네 번째, 만일 사람이 영혼이 살리심을 받지 않으면, 즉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는 비참한 처지라는 진리도 믿습니까? 마지막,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은 오직 유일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뿐임을 믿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예, 이제 장로님 나오셔서 도와주시기를 바라고요. 우리 차가워도 물어도 참아야 돼요. 알지요? 누군지 알지요? <laughs> 예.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믿으시고 거듭나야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부모님의 자녀 서하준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가 좀 안아주시고 기도를 드리죠. 누우시면 됩니다. 장로님 수고하셨어요. 장로님도 옆에서 축복하는 마음으로 기도드리죠. 예, 이제 우리 아가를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사랑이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유아 세례를 받은 서하준이를 축복하오니 하나님 아버지께서 은혜와 사랑을 충만하게 내려주시고 성경에 계시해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의 말씀으로 성령님에 의해서 하준이의 영혼을 살려주시어 아버지의 자녀로 다시 태어나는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 모두 마음을 모아 하나님 앞에 간청하며 기도하되 사무엘 선지자처럼 그리고 예수님처럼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은혜와 사랑을 받아 자라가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자라가면서 몸도 마음도 영혼도 전인적으로 건강하고 균형 있게 자라가도록 보살펴 주시고 복 있는 만남이 계속 이어져 가도록 섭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혼을 살려주시고 아버지와 화목하게 하시려고 화목제물 속죄제물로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이제 선언합니다. 오늘 유아 세례를 받은 서하준은 대한예수교 장로회 신성교회 유아 세례 교인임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아멘. 예. 한번 격려의 박수 좀 부탁합니다. 사진 좀 찍어주세요. 예, 우리 함께. 예. 하나, 둘, 셋. 예, 감사합니다. 예, 사랑해요, 아가. 예수님의 어린이로 잘 자라가요. 예. 감사합니다.